여기 피지컬100 시즌2의 최고령 43세의 김동현이 참가합니다.
평생 네 번밖에 안 졌는지를 저랑 숨소리를 서로 마주한 순간 느끼게 될 겁니다.
나왔다 나왔다!
죽는다, 안 죽어!
와, 동현 씨 보폭이.
동현이 형도 기니까 막 쫙쫙 나가네.
성건이 왔다는 거를 제대로 보여주자.
그는 달리기에서도 10등 안에 드는 지구력을 선보이고
무너지지 않는다는 걸 보여주겠습니다.
진짜 매미다 매미.
선수 하면서 상대 힘들게 괴롭히는 일을 제일 잘했거든요.
별명이 괜히 매미킴이 아니잖아요.
경기를 종료합니다.
1대1 데스매치에서도 젊은 흑인 참가자를 상대로 뒤집기로 승리하고
프로 뻔하게 이거 두 개거든? 2명, 3명 가는 거야. 오케이? 일단 우리가 지고 있으니까 제가 작전을 좀 바꾼 게 만나면 뺏자.
길을 막으라는 작전을 듣고 충분히 뺏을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가지고.
경기가 종료되었습니다. 승리팀은 동현팀입니다.
팀전에서도 리더로서의 기지를 발휘하여 역전승하는 노련함을 보이네요.